오늘의 국학 배달국입니다. 신시를 연자 정신으로 시대를 밝히다. 배달국. 이 나라는 대부분의 공식 역사책에는 등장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삼국유사, 세종실록지리지, 제왕운기 같은 기록 속엔 고조선 이전에 환웅이 신시를 열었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국학에서는 이 시대를 배달국이라 부릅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6천년 전 하늘의 뜻을 받든 환웅이 3천 무리를 이끌고 지금의 백두산 인근 태백산 신단수 아래에 내려옵니다. 이곳에서 그는 신시신의 도시를 열고 본격적으로 사람 사는 세상을 다스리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 다스림은 지금 우리가 아는 정치나 군림이 아니었습니다. 환웅은 풍백, 우사, 운사를 거느리며 자연의 순리와 조화 속에서 세상을 교화하려 했습니다. 배달국의 핵심 정신은 재세이화. 세상을 다스리되 이치로서 교화한다는 뜻입니다. 강압이나 법이 아닌 자연의 법도와 하늘의 뜻을 따라 인간의 삶을 이끄는 시대. 그것이 배달국이었지요. 배달국은 수행과 수양, 즉 인간이 자연과 함께 스스로를 다스리는 힘을 키우는 나라였습니다. 이런 이유로 국학에서는 배달국을 정신 문명의 실험기, 수행 중심의 통치 시대로 해석합니다. 그 후 환웅의 후손 단군 왕검은 고조선을 세웁니다. 고조선은 제도를 갖춘 첫 고대 국가로 발전하며 홍익인간이라는 건국이념을 내세웁니다. 하지만 그 정신의 뿌리는 바로 배달국의 재세이화 정신에서 이어진 것이었습니다. 환웅은 스스로를 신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늘의 뜻을 받드는 천손이자 인간 세상에 내려와 교화하는 스승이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나라는 인간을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 스스로 깨어나도록 이끄는 나라였지요. 그렇기에 우리는 배달국을 단지 신화로 치부할 것이 아니라 정신의 원형을 품은 국학의 시작점으로 다시 바라보아야 합니다. 이 나라는 사라졌지만 그 철학과 이상은 여전히 우리 안에 살아있습니다. 정신을 세우는 것이 나라를 세우는 일임을 배달국은 그 시초에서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오늘의 마무리 한 줄. 정신의 뿌리가 깊을수록 문명의 꽃은 오래 피어난다. 다음 국학 예고. 언어를 지킨다는 건 혼을 지킨다는 뜻. 다음은 방글라데시입니다.